자, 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시즌인 학꽁치 낚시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할 때 맨 처음 시작한 것이 겨울에 했기 때문에 학꽁치 영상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되었기 때문에 오늘 24년도에 들어서 지금 시즌이 시작된 학꽁치 낚시에 대해서 채비를 쉽게 만들어서 초보자분들도 직접 채비를 해서 낚시를 즐길 수 있도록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꽁치 낚시에서도 여러가지 채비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갯바위에서나 방파제에서나 쉽게 어디에서나 먼 거리를 캐스팅할 때나 가까운 거리를 캐스팅할 때, 그리고 겨울철에는 특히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람이 불어도 캐스팅에 문제가 없을 정도로 쉽게 캐스팅을 해서 학꽁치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캐스팅도 쉽고 학꽁치 낚시도 쉬운 그런 릴대를 가지고 스피닝 릴과 릴대, 그리고 학꽁치 채비 던질찌, 그리고 고추찌, 목줄찌라고도 하죠. 자, 목줄찌를 이용한 그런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낚싯대는 던질찌를 이용해서 방파제나 갯바위에서는 민장대보다는 이렇게 릴대를 이용을 해서 좀 먼 곳까지 캐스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릴 낚싯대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스피닝 릴은 3000번 혹은 3500번, 4000번 정도까지도 문제없이 무난하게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는 스피닝 릴은 3500번입니다. 3500번 스피닝 릴에 낚싯대는 1호대입니다. 1호대 5.3m 낚싯대. 자, 이렇게 해서 채비를 바로 연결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호대 낚싯대에 스피닝 릴 3500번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 원줄은 3호줄입니다. 자, 원줄 3호줄을 뽑아서 바로 던질찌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줄은 자, 원줄 3호 원줄입니다. 자, 3호 원줄에 자, 던질찌는 겨울철 학꽁치 낚시에서 그 방파제나 갯바위에서는 발 앞쪽에 캐스팅 할 때는 민장대라도 쉽게 학꽁치 낚시 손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 바람이 좀 불거나 너울이 있을 때는 좀 비교적 먼 거리까지 자, 캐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릴대를 이용을 해서 던질찌를 사용을 하시면은 원하는 목표 지점에 쉽게 캐스팅을 하고 자, 또 학꽁치 자, 씨알이 굵은 놈들을 낚을 수 있는 그런 채비 방법으로 던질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교적 앞쪽에는 씨알이 좀 잘 들어도 조금 더 멀리 캐스팅을 하면은 자, 씨알이 좀 굵은 놈 그런 학꽁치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던질찌를 사용을 해서 채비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던질찌는 자, 1호찌, 2호찌, 3호찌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바람이 좀 부는 날, 자, 캐스팅을 하기가 조금 힘들 때는 찌를 조금 무겁게 사용을 하시고요. 비교적 바람이 없거나 잔잔한 상황이면은 이렇게 자, 1호찌 정도만 사용을 하셔도 자, 충분히 원하는 목표 지점까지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자, 1호찌를 사용을 합니다. 먼저 1호찌에 자, 1호 던질찌에 자, 원줄, 3호 원줄을 자, 연결을 합니다. 자, 도래 묶는 방법으로 자, 도래에 연결된 부분, 자, 던질찌에 자, 양쪽을 자, 도래 자, 위쪽, 아래쪽 양쪽이 다 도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한쪽을 먼저 자, 원줄을 자, 매듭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자, 던질찌 1호 던질찌에 자, 원줄을 3호를 자, 매듭을 만들고요. 자, 이렇게 자, 끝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자, 던질찌 아래쪽에 자, 목줄을 연결합니다. 자, 목줄은 자, 2호 목줄, 자, 길이를 자, 1m 정도, 자, 목줄은 길이를 1m 정도, 1m 정도로 잘라서 사용을 하시면은 낚시를 직접 해봤을 때 가장 적절하게 자, 길이가 1m 정도 했을 때 어신지 확실히 자, 확인을, 자, 어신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바늘줄에 수심층, 자, 수심층을 자, 50cm에서 60, 70 아니면 30cm, 자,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적당한 길이가, 가장 좋은 길이가 1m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자, 길이를 1m로 사용을 합니다. 자, 먼저 매듭을 자, 자, 2호줄을 자, 매듭을 만듭니다. 자, 던질지, 자, 한쪽 방향에 자, 도래 묶는 방법으로 자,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만들고요. 자, 역시 자, 끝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원줄과 그리고 목줄 사이에 자, 던질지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던질지 길이가 1m 되기 때문에 자, 1m 길이 자, 목줄에 자, 그 다음 자, 어신 역할을 눈으로 자, 학꽁치가 입질이 왔을 때 어신 역할을 하는 어신찌입니다. 자, 어신찌는 이렇게 작은 고추찌를 사용하는데요. 자, 고추찌는 자, B찌나 아니면 제로찌 아니면 B1, B2 이렇게 작은 자, 고추찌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찌고무를 먼저 자, 목줄에 찌고무를 하나를 자, 끼워 넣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바로 자, 어신찌인 자, 고추찌를 자, 하나를 이렇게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워서 자, 수심층 수심 조절을 자, 어신찌로 목줄찌로 이용을 해서 자, 수심을 자, 상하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줄 길이가 자, 1m 되기 때문에 자, 이 길이를 움직여서 상하를 움직여서 자, 적당한 수심층에 자, 오도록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아래쪽에는 자, 맨도래를 하나를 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맨도래는 비교적 작은 사이즈 8호나 10호, 자, 8호나 10호 정도의 작은 맨도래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8호 맨도래를 자, 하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맨도래 8호를 도래 묶는 방법으로 자, 그대로 이렇게 자, 매듭을 만듭니다. 자, 매듭을 만들고 자, 끝정리를 합니다. 자, 매듭을 만들고 맨도래 아래쪽에 다시 자, 그 다음, 자, 바늘줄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바늘은, 자, 학꽁치 바늘이, 학꽁치 전용 바늘이 작은 바늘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자, 5호부터 7호 정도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자, 학꽁치를 사이즈를 봐가면서 학꽁치 씨알이 작을 때는 바늘 좀 작은 거, 그리고 학꽁치 씨알이 좀 굵으면은 자, 바늘도 약간 굵은 사이즈, 그렇게 택해서 바늘을 매듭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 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꽁치 바늘이 상당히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자, 바늘 묶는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자, 바늘에 바늘줄을 다 엮어 놓은 이런 바늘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 5호나 6호 바늘 정도 하시면은 충분히 자, 학꽁치 낚시를 즐기는데 자, 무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바늘이 다 만들어져 있는 바늘이기 때문에 자, 하나를 자, 풀어서 하시면은 훨씬 더 자, 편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늘줄 길이가 상당히 1m 정도 길이기 때문에 자, 적당한 길이로 맞춰서 주로 학꽁치 낚시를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하다 보면은 깊이가 상당히 깊을 때는 1m 정도, 그리고 얕을 때는 한 30cm 정도에서도 입질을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채비줄을 길이를 자, 바늘줄을 한 50cm 정도 길이로, 자, 50cm 정도 길이로 잘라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이 되어 있는, 자, 매듭이 되어 있는 학꽁치 바늘입니다. 자, 학꽁치 바늘을 사용을 해서 자, 길이를 50cm 정도로 자, 해서 자, 맨돌의 8호, 자, 맨돌의 8호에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그대로 자, 돌에 묶는 방법으로 자, 매듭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자, 매듭을 만들어서 자, 끝정리를 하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학꽁치 바늘, 자, 학꽁치 바늘 5호입니다. 자, 5호 바늘에 자, 바늘줄은 자, 1호, 좀 가늘게 하실 때는 0.85, 자, 학꽁치 사이즈 좀 굵으면은 자, 1.25나 1.55 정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바늘줄을 연결하고요. 그리고 자, 어신찌가 자, B찌입니다. 자, 어신찌가 B찌이기 때문에 자, 바늘줄 위에 또는 좁쌀 봉돌을 자, 한 20cm 정도의 자, 좁쌀 봉돌을 하나 채웁니다. 자, 좁쌀 봉돌은 어신찌, 자, B찌일 때는 좁쌀 봉돌도 B찌나 아니면은 B찌보다 좀 더 약한 G1, G2 이렇게 아주 작은 봉돌이 있습니다. 작은 봉돌이 G1, G2 정도의 봉돌, 자, G2 정도의 봉돌, 작은 소형 좁쌀 봉돌입니다. 자, 바늘에서 자, 한 20cm 정도. 자, 20cm 정도 위에 자, 이렇게 좁쌀 봉돌을 하나 채웁니다. 자, 이렇게 채우면은 자, 쉽게 학꽁치 낚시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낚싯대는 자, 1호대, 자, 1호대 5.3m, 스핑릴은 3500번, 그리고 자, 원줄은 3호 원줄. 자, 그리고 중요한 던질찌입니다. 던질찌는 자, 캐스팅을 하기 위한, 자, 원하는 위치에 낚시채비를 내리기 위한 쉽게 던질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하는 찌, 그래서 던질찌입니다. 자, 던질찌 1호, 그리고 중간에 자, 목줄을 길이를 1m, 자, 1m 길이를 하고요. 자, 어신찌는 자, 고추찌를 가지고 자, 입질을 확인하는 겁니다. 자, 어신찌는 자, B찌, 자, B찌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아래에 자, 맨도래 8호, 자, 맨도래 8호를 연결하고요. 그리고 자, 바늘줄은 자, 1호, 자, 바늘은 학꽁치 바늘, 자, 6호, 자, 이렇게 사용해서 또 작은 좁쌀 봉돌 하나 채움으로 해서 자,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아주 쉽게 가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학꽁치 낚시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학꽁치 낚시 채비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